어, 스타트. 그리고 이제 시트 위치가 포지션이 있는데 시트 위치 포지션은 앞뒤, 위아래, 등받이, 요추 위치 한번 맞춰보세요. 편하신 위치로.
음,
좀 앞으로 당겨와야 되겠죠?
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정도 됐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메모리 시트가 보통 보면 조금 더 좋은 차들은 메모리 기능이 있긴 한데 이 차는 메모리 기능은 없어요.
네, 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트렁크 열린 버튼이 이 버튼인데 요걸 눌러도 트렁크가 열립니다.
네, 네,
자, 그대로 스톱하게 되면 트렁크가 멈추게 되고요.
네,
다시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트렁크가 다시 닫히게 돼 있어요.
네,
자, 요게 이제 max로 돼 있는데 트렁크가 최대한 열리는 거고, 요거는 사분의 삼만 열린 거예요.
네, 네,
키 작은 사람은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off예요.
네,
작동이 안 되는 거죠. 평소에는 일단 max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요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 열린 버튼, 잠금 버튼.
네,
아까 문을 열어주는 기능도 있지만 차가 출발을 하게 되면 문이 자동으로 잠겼다가 자, 사람을 잠시 내려줘야 돼요.
네, 네,
저 사람 안녕히 가세요 라고 하는데 브레이크를 D를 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저 사람 문을 두 번을 당겨야지 문이 열려요.
네,
그래서 문을 내리기 편하게 하라고 여기 열쇠 버튼이 또 있는 목적이 있습니다.
네,
그런 목적이고, 자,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버튼은 여기 부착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뒤에 꼬맹이들 창문 내리지 말아라 할 때, 그리고 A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는 A 버튼이 없죠. 이건 원터치예요. 누르는 만큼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고 나머지는 누르는 만큼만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뭐 이쪽 거는 이제 왼쪽 거울, 이게 오른쪽 거울이에요. 저쪽 백밀러. 그래서 요걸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은 거울 각도가 조절이 되죠. 자, 이쪽 거 누르게 되면은 이쪽 거 거울 각도 조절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이건 아시겠죠? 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라이트가 일반 차들은 보통 이쪽에 가 있어요.
네, 음, 음,
이렇게 불 켰잖아요. 요게 원래 이사 왔습니다. 이걸로 그대로 옮겨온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켤 수도 있겠지만은 오토잖아요.
네, 네, 네,
손댈 필요 없어요. 그냥 오토로 갖다 놓으시면 돼요. 여기 있는 불은 안개등이에요.
네, 네,
라이트 밑에 보면 저 동그란 불 하나 들어오죠.
음,
저 센서가 들어, 들어오는 게 안개등이고, 예, 저것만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요거는 지금 라이트가 잘 보이진 않을 건데 요거를 위로 올리게 되면 라이트가 위아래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네. 위치, 각도가, 네,
예, 그래서 높낮이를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그 야간에 라이트를 쏜 상태에서 조금 낮다 높다 하시게 되면은 눌러가지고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혹시나 차에서 잠복 근무를 하거나 하게 되면 계기판이 어두워져야 되니까 불빛이 안 새나가도록 이렇게 설정해 놓는 게 이 버튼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자, 그리고 이 앞에 보게 되면은 지금 에이치유디가 지금 안, 안 올라와 있죠.
네, 음,
요 위에 지금 버튼 불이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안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한번 위로 올려 볼게요. 올리면은 한 번만 올려놓으면은 좀 이따가 이제 시동을 꺼, 끄면은 자동으로 내려가고, 자, 시동을 키면 자동으로 이제 올라올 거예요.
네. 아, 이제 안 건드려도 되네.
예, 이제 안 건드려도. 자, 지금 정보창이 떠 있죠?
네, 키로수랑,
뭐, 뭐가 나옵니까? 여기 저, 그건 옆에 있는 사람은 안 보여요.
네,
그리고 요게 이제 보면은 이 세 가지가 별거 뭐 복잡한 기능은 아니고요.
네,
요거는 어둡기 밝기예요. 요 계기판 보면은 그 에이치유디 보면 뭐 조명이 약간 어두워졌다가 뭐 밝아졌다 그래 하나요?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보 뭐 하면 이제 위치 위아래로 이제 조절이 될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까 전에 이렇게 하면 이제 들어가고 뭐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리게 되면 이제 메뉴가 약간 바뀔 거예요.
음, 음, 네.
그죠?
네.
그래서 요거 세 개가 전부 다 어둡기, 밝기, 위치, 정보니까 위아래로 한번 조작해 보시면은 금방 쉽게 어떤 기능인지 아실 거예요.
음, 음, 얘는 이제 이거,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 상태로 놔둬놓으면 시동 끄면 자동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니까 이제부터 손댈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자, 라이트가 이쪽으로 올라, 아, 이쪽으로 이사 왔는데 그럼 이건 무슨 기능이냐? 깜빡이는 똑같습니다.
네.
왼쪽, 오른쪽. 자, 그리고 상향등.
네.
파란색 불이 들어오죠?
네.
이건 일반 상향등이에요. 근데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오토라고 하나 불이 하나 더 들어올 거예요.
네.
이게 오토라이트, 그, 저, smart high beam이에요. 쌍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졌다가 들어왔다는 거죠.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이 오토처럼 이거, 어,
예, 예. 예, 오토처럼. 그래서 이거 켜놓으면은 반대편에 차가 나타나면 자동으로 상향등으로 내려가요.
네.
이제 평소에는 꺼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일반 깜빡이랑 동일한 기능인데 smart high beam만 여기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차끼리 부닥치고 있죠?
네.
이렇게 하면은 거리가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이렇게 돼요.
네.
자, 이제 달리다가 앞차 간격이 줄어들고 있는데 브레이크를 안 밟게 되면 삐비빅 소리와 함께 빨간색 불이 나옵니다.
네.
빨간색 불이 여기서 나타나요.
네.
지금은 안 나타나지만 그게 이제 너무 멀리서부터 삐삐삐 거린다.
네.
내가 운전을 좀 잘하는데 아, 이거 너무 붙지도 않았는데 자꾸 삐삐거린다.
네. 음, 네.
거슬린다. 그러면 하나를 끄시면, 아, 이것도 거슬린다.
네. 네.
그럼 하나를 끄면 돼요. 완전히 끄는 건 없어요.
네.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조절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동그란 거는 전부 다 크루즈 컨트롤인데 요거는 지금 망고 쓸데없는 기능인데요.
네.
이게 뭐냐면은 눌러볼게요. 수동 속도 제한 장치 수동이라고 나오고 속도 제한 장치 켜짐이라고 나와요.
네.
속도 제한은 뭐냐면은 악셀을 아무리 밟아도 화물차처럼 내가 몇 킬로 이상 차를 못 나가게 맥시멈을 해놓는 거죠.
어, 어,
근데 카메라 맨날 찍혀오고 이럴 경우에 그런 사람들은 요걸 해가지고 자기의 속도를 갖다가 세팅해 놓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나는 뭐 여기 보면 이십오 지금 숫자 올라가죠?
네네네.
이십칠. 그럼 요 숫자를 갖다가 지금 뭐 삼십칠, 삼십팔 뭐 저렇게 올려갖고 이제 사십삼 킬로미터 이상은 아무리 밟아도 안 나가겠다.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운전하기 답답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보통 꺼놓으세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에요.
네.
크루즈 컨트롤은 이제 장거리 갈 때 버튼만 눌러놓고 악셀 안 밟아도 그냥 가는 기능이잖아요.
네.
그걸 한번 눌러볼게요. 들어오죠?
네.
흰 색깔 불은 준비 상태입니다. 준비 상태.
음,
백날 눌러봐야 아무것도 안 돼요.
네.
똥 누르고 나서 세트. 아래로 띵 누르면 이게 지금은 안 바뀌는데 달리고 있는 도로에서는 이게 녹색으로 바뀝니다.
네. 네.
그럼 그때부터는 악셀에 발을 떼도 차가 지 알아서 가는 거예요.
음,
지속도로. 그래서 손댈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속도에서 세팅돼서 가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만약에 팔십에서 세팅을 했다.
음,
근데 세팅을 붕 해가지고 이제 이걸 눌러가지고 세팅을 딱 했는데 속도를 더 올리고 싶어. 그럼 악셀을 밟아도 되지만 기본 세팅 속도를 올리고 싶으면 이걸 쭉 올리면은 이게 팔십에서 백, 백오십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음. 네.
이게 악셀의 역할이죠.
음.
그래서 끄는 버튼 이걸 눌러도 꺼도 되지만 브레이크에 발을 올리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음. 한번 설정하고 끌 때는 브레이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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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거는 또 걸고 싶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또 세트로 해야 되겠죠.
네.
또 브레이크 밟으면 흰색으로 바뀌고 걸고 싶으면 또 세트.
음. 음.
그래서 써보면은 이거는 의외로 뭐 되게 간단한 복잡하지 않은 기능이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있는 건 특별하게 어려운 거 없겠죠.
네.
그럼 제가 그쪽으로 좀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